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역전불패TV의 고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의 투자 정답은 역세권이 정답이죠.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들께 역세권 투자보다도요, 요즘 한참 뜨고 있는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의 한판 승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뉴스가요, 7월 12일 날 오세훈 서울시장이 발표한 뉴스입니다. 골자가 뭐냐면은요, 5월 26일 날이죠. 21년도 5월 26일 날 한번 발표를 했습니다. 6대 재개발 완화 정책을 발표를 했죠. 대목 같은 정비 지수제, 연면적 기준의 지수제를 폐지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필수사항으로 노후도 3분의 2만 갖추고 있다면은요, 정비구역으로 지정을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그것을 기본계획 조례 개정을 통해서 10월달, 11월달쯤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것을 당겼습니다. 9월부터 민간 재개발 공모를 받겠다. 지금 현재 공공이 참여해서 하는 공공재개발 똑같은 시스템으로 공공기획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민간 재개발 공모도 받겠다. 그래서 1년에 25군데와 한 30군데 정도를 받겠다는 겁니다. 굉장히 제가 원했던 그런 정책입니다. 누구나 원했던 정책이죠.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 지금 보시면은요, 민간재개발이 활성화되기 전에 공공재개발을 보시면은요, 울며 겨자 먹기로 동의서를 찍어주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민간재개발을 9월로 당기면서 민간재개발로 선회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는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사업성입니다. 건물이 어떻게 지어질 것인가는요, 누구도 모르죠. 아직까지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누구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업성을 보시면은요, 민간 재개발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재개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바로 추가 분담금입니다. 공공이 참여를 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조합원 추가 분담금이 굉장히 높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업성이죠. 민간은 다르죠. 민간은 그 개발 이익을 조합원들이 가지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이 낮을 수밖에 없죠. 공공재개발도 9월 달에 3차 공모 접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민간 개발도 공모 접수를 받습니다. 한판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 오늘은요, 그 공공재개발 부분과 민간재개발 부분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세훈 표 민간 재개발이 9월에 공모를 한다. 좀 늦게 공모가 될 예정이었지만 당겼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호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도시재생지역에 돌파구가 생겼다. 이 말은요, 도시재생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정부가 진행했던 부분, 현 정부가 진행했던 부분들인데 예산이 집행됐습니다. 도시재생특별법으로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공공재개발, 공공주도사업에는 참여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못할 수밖에 없었죠. 예산 자체가 겹겹이 예산이 진행될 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는데 이 부분을 가능케 만든 곳이 어디냐면 바로 서울시 지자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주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요, 서울시가 도시계획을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합니다. 이 말은요, 재개발은 여러분들, 우리 조합원들은 전문가가 아닙니다. 전문가가 아니라서 우리가 옛날에 재개발을 했을 때는요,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싸움도 많고 이런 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추가 분담금도 계속 늘어났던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었습니다. 그래서 현 정부가 당신들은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여를 하겠다. 그래서 용적률 인센티브를 조금 더 주면서 수익률까지 나눠 먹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가 늘어났죠? 조합원들의 피와 땀, 지금까지 살면서 삶의 터전을 이뤘던 그러한 땅값을 갖다가, 땅값의 수익률을 갖다가 나눠 먹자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원들의 추가 분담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민간 재개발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겁니다. 지난해 공공재개발을 신청했지만 배제된 도시재생구역들이 대거 공공기획 민간재개발로 선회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자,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공공재개발을 신청했는데 배제가 된 부분들이 많죠. 민간재개발 공모를 받기 이전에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라고 하는 그 특별법에 묶여있던 사람들의 불만이 대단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 민간재개발 부분을 통해서 확실하게 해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시재생 특별법으로 묶여있던 그러한 지역들의 매물들이 굉장히 귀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요, 공공재개발, 민간재개발 차이를 잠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공이 참여해서 하는 공공재개발 사업과 그리고 공공이 기획을 해주는 민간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2020년도 9월 21일 날 공모 공고가 시작이 됐습니다. 신규 사업지가 시작됐죠. 2021년도 9월 21일, 자, 이번에도 시작을 합니다. 자, 공모 공고 1을 권리산정 기준일을 해요. 권리산정 기준일이라고 하는 것은 지분 쪼개기가 금지입니다. 지분 쪼개기가 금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9월 21일, 9월 21일 그 이전에 신축도 준공이 다 떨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신축 자체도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9월 21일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모 공고 1입니다. 자, 그 다음 공공기획 민간재개발 또 마찬가지로 권리산정 기준일을 이미 시그널을 줬습니다. 9월 제 생각에는 아마 21일 비슷한 시기에 공모 공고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이 한판 붙는 거예요. 그래서 9월 달에 공모 접수가 시작되면 그 날을 기준으로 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신축을 매입할 때 9월 21일 이전에 준공된 부분을 우리는 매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현금 청산이 안 되고 입주권 나오는데, 만약에 준공이 늦게 떨어졌다, 준공이 늦게 떨어졌다라고 한다면은요, 현금 청산 뭐죠? 쫓겨나야 됩니다. 공공재개발 참여하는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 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추가 분담금입니다. 재개발을 하는 이유가 뭐죠? 저층 주거지입니다. 개발을 해야 돼. 주거 환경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 그런 지역들을 상대로 개발을 하는 겁니다. 자, 일반 분양은 사상 최대로 고점입니다. 일반 분양가. 그렇다고 한다면은요, 조합원 분양가가 떨어져야 됩니다. 지금 현재 공공재개발 24군데 사업 설명회를 거친 부분들의 조합원 분양가를 검토해 보면 다 비슷합니다. 신길 1구역은요, 공공재개발로 지금 동의서를 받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 나왔냐? 25평짜리가 7억 1,400에 나왔습니다. 34평짜리가 9억 2,200에 나왔습니다. 거의 다 공공재개발로 진행하는 부분들은 거의 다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위에 신길 3구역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거의 공정률이 한 50% 정도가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2017년도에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25평짜리가 3억 8,600입니다. 34평짜리가 5억 500입니다. 몇 배가 올랐죠? 거의 한 2배가 올랐습니다. 조합원 분양가 자체가 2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일반 분양가도 마찬가지예요. 한 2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노량진 8구역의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을 보시게 되면은요. 자, 2018년도에 9월 27일 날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왜 사업시행 인가를 기점으로 하냐면은요, 권리가액이 확정되는 기간에, 권리가액 확정되는 기간이 바로 사업시행 인가입니다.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를 제가 기점으로 해서 분석을 해봅니다. 59 타입이죠. 25평짜리가 5억 4,500입니다. 84 타입이 6억 8천입니다. 여러분. 반포동의 아크로리버파크 그리고 흑석동의 아크로리버파크가 있습니다. 반포동 바로 옆에 있는 거죠. 지금 현재 84 타입이 한 30억 정도 넘어가요.
여기에 흑석 9구역입니다. 여러분, 흑석 9구역이 관리처분인가 언제 나냐면 2020년도에 났습니다. 5구가 얼마죠? 조합원 분양가가 5억 6,500입니다. 일반 분양가가 7억 5천만 원이에요. 25평짜리입니다. 84가 얼마예요? 7억 4천입니다. 30평짜리 7억 4천만 원이에요. 흑석 11구역 가보겠습니다. 흑석 11구역은 5구 타입 25평짜리가 6억입니다. 84 타입이 얼마죠? 8억입니다. 자, 신길동이 얼마예요? 공공재개발 얼마예요? 25평짜리가 7억입니다. 34평짜리가 9억대입니다. 자, 추가 분담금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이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공공재개발이 민간재개발로 선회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또 서울시는 공공에서 민간으로 갈아타는 사업지, 자, 이것은요, 공공재개발 후보지 그리고 공공주도 후보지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후보지들이 만약에 민간으로 갈아타고 싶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30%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서울시에 제출을 합니다. 우리는 민간으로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굳이 막지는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과 노영우 국토부 장관이 자, 공공의 원칙과 민간의 원칙 부분에 대해서는 서로 협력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등을 질 수밖에 없죠. 자, 결국에는 민간이 원한다라고 한다면 민간이 원한다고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아타는 사업지가 나온다고 한들 굳이 막지는 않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공공이 참여하는 공공재개발과 앞으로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공공이 기획해주는 그런 민간 재개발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선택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떤 개발 방식이든 간에 조합원들과 마찰 없이 잘 진행이 되어서 무난하게 공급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